겜생 친구들 안녕. 눈에 눈곱은 떼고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. 이번에는 머니게임 더 아레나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? 어, 이건 뭐지? 네이버에서 머니게임 초대장을 검색하라고? 이 뭐야 이게? 아하, 이게 비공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바로 입장을 할 수가 없네. 머니게임 더 아레나 베타 초대장 신청. 이 페이지에서 신청을 하는 거고, 테스트 기간 동안 두 가지 모드를 플레이, 비공개로 진행되나 유튜브, 틱톡 업로드 환영. 음, 그렇군. 방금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초대장 신청을 했더니 이렇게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해당 번호 문자로 초대장이 다음날 발송될 예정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안 오고 <laughs> 이게 뭐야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. 비공개 테스트다 보니까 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 같은데, 그러면 기다리면 되지. 모드는 머니게임 원작 모드, 나 이거 안 봐. 그 다음에 사이코 모드가 있고 돈 쟁탈 모드가 있고, 이렇게 세 가지 모드를 할 수 있는데 이 중에서 두 가지를 할 수 있다는 거지. 아, 영상도 여기서 볼 수 있구나. 아케이드 게임인가? 뭐 머리 써서 전략적으로 막 그렇게 하는 게임이 아닌가? 이게 뭐지? 뭐 하는 게임인지는 내일이 돼야만 알 수 있겠다. 이게 내가 지금 플레이를 못하니까. 그렇다면 내일 초대장 코드를 받고 나서 플레이 영상을 올려야겠네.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 있는 이 소개 영상이랑 스샷들이나 한번 볼까? 먼저 영상.
어, 여기 있으면 미리 먹어지는 거 아닌가? 네, 따라와요.
음흠, 그렇군. 실시간 멀티 배틀로얄, 원작의 캐릭터들과 함께 펼쳐지는 광란의 도가니. 아, 원작의 캐릭터들이 있구나. 사이코와 참가자들의 진검승부. 사이코가 되어 참가자들을 쓸어버리자. 오, 좋은데? 이거 아주 좋은데 이거? 내 마음대로 꾸미는 캐릭터. 개성 넘치는 부위별 스킨 염색. 일곱 번 넘어지면 여덟 번 넘어뜨려라. 일 대 다수의 치열한 배틀로얄 승부. 대략 이런 느낌의 게임인데 한번 이거 하루만 기다렸다 꼭 플레이 해보자. 그래, 나도 플레이 영상은 초대코드 받은 다음날 올리겠음.